안녕하십니까. 한국교통대학교 방송국 케이티비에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충주캠퍼스 종합강의동에 대해 소개해 볼 건데요. 종합강의동의 일 층은 편의시설과 학생과가 위치하여 있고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수업 강의실이 있습니다. 우선 건물 일 층에는 씨유 편의점, 우편 취급구, 농협, 복사실, 안경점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. 농협을 제외한 나머지 시설은 아홉 시부터 열여덟 시까지이고 농협은 아홉 시부터 열여섯 시 삼십 분까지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. 우편 취급국은 열두 시부터 열세 시까지 점심시간이니 이 또한 참고 부탁드립니다. 프린트기의 경우 종합강의동 일 층으로 들어가 학생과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는데요. 전화번호 등 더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종합강의동 시설에 대해 소개해 보았는데요. 학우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KTBS 아나운서 오민영이었습니다.